다른 사람들은 이케아 제품으로 집을 잘 꾸미는 것 같은데 막상 매장 가면 괜찮은 제품들이 잘 안 보여요. 볼거리가 너무 많다 보니까 오히려 고르기가 어렵고 기가 쭉쭉 빨리더라고요. 제가 처음 이케아 매장 갔을 때 딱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케아는 잘 찾아보면 이렇게 숨은 보석들이 많습니다. 오랜만에 이케아 매장에 다녀왔어요. 오늘은 디자인과 품질, 그리고 가격까지 훌륭한 아이템들로 쏙쏙 모아서 리뷰해드릴게요. 특히 요즘 핫한 암체어와 철제 수납장을 열심히 알아봤는데요. 이케아에 괜찮은 제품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철제 수납장은 유명한 제품들 모아서 장단점을 자세히 비교해드릴게요. 마지막에는 이번에 새로 구매한 이케아 살림템들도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쇼룸을 둘러보면서 인테리어 꿀팁과 실제 사용감을 확인해봤어요. 쇼룸 입구 쪽에는 이렇게 클래식한 무드의 암체어가 있었어요. 깔끔한 디자인에 컬러 조합과 소재까지 무난해서 거실이나 침실 어디에 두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찾아보니까 이렇게 소재가 다른 버전도 있습니다. 이케아 트롤리는 진짜 튼튼하고 바퀴도 되게 부드러워서 저도 잘 쓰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렇게 작은 사이즈도 나왔더라고요. 이런 트롤리는 주방이나 현관, 서재에서 추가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기 너무 좋습니다. 게다가 이건 이렇게 뚜껑도 있으니까 어수선한 물건 숨기기에도 딱 좋을 것 같아요. 이케아 베스트셀러인 뫼켈뷔 벤치도 보고 왔어요. 이건 소재와 컬러감이 정말 예쁘고 실제로 만져보니까 마감 상태도 꽤 좋았어요. 높이가 적당해서 식탁 의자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고 이렇게 공간 한쪽에 배치해서 오브제나 식물을 올려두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깔끔하게 떨어지는 디자인이 정말 예뻤어요. 컬러는 총 3가지인데 이번에 화이트 컬러가 새로 출시됐대요. 보기에는 착석감이 안 좋을 것 같았는데 막상 앉아보니까 꽤 편하고 괜찮더라고요. 의자만 놓고 보면 살짝 휑할 수 있는데 이렇게 패브릭과 매치하니까 완전 꿀조합이었어요. 이건 완전 감성템인 것 같아요. 특히 우드 인테리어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딱 취향 저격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서랍도 있어서 은근 수납이 괜찮고 사이즈도 딱 적당하니까 좁은 주방에서 작업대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인기가 너무 많아서 품절 대란인 소파래요. 사이즈가 크고 소재 질감이 꽤 있는데도 컬러가 무난해서 매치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아래 공간에는 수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찾아보니까 다양한 모듈이 있어서 원하는 공간에 맞게 조합할 수 있고 커버는 이렇게 세 종류 있었어요.
바로 뒤에 이 장식장은 디자인과 소재가 세련돼서 참 매력적이었어요. 모던한 분위기를 좋아하지만 약간의 디테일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소파 테이블도 너무 예뻤어요. 우드 컬러가 진짜 고급스럽고 만져봤을 때 마감 상태도 좋았습니다. 특히 아래에 이 라탄 부분 디테일도 따뜻한 느낌을 주는데 한몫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우드 테이블과 패브릭 소파는 진짜 꿀조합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꽤 괜찮아서 wishlist에 담아뒀어요. 인테리어에 좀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꼭 보셨을 거예요. 바로 디블링의 회전 암체어인데요. 실물로 보면 색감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목받침이 없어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했지만 낮게 폭 앉아지는 느낌은 너무 좋았어요. 저희는 안방에 둘 1인 소파가 하나 필요했는데 이게 사이즈도 딱이고 분위기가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거 블랙 컬러로 구매했습니다. 근데 이거 높이가 좀 낮은 편이라 주변 가구와의 조화를 잘 고려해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양쪽에서 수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양쪽 모두 깊이가 꽤 깊어서 활용도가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배치하면 가구 자체가 파티션 역할을 해서 공간을 구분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본격적으로 철제 수납장을 둘러보고 장단점을 비교해 볼 건데요. 참고로 저희는 세탁실 겸 다용도실에 둘 수납장을 알아보고 있어요. 여유 있는 수납이 가능하면서 동시에 작업대로도 사용 가능한 제품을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지난 겨울에 습기와의 전쟁을 치르면서 다용도실 가구가 이렇게 다 망가졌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야외에서 사용해도 될 만큼 내구성이 좋고 습기에 강한 제품들 위주로 찾아봤습니다. 첫 번째로 본 제품은 브로르 작업대인데요. 저희가 둘 곳에 사이즈가 딱 맞고 굉장히 견고한 구조라서 오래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았어요. 가격대도 이런 철제 수납장 치고는 꽤 괜찮은 편이라서 사실 보자마자 아, 이거면 되겠다 생각했는데요. 근데 이거 상판을 만져보니까 약간 반전이 있었어요. 이 합판 소재가 굉장히 무른데 또 거칠기까지 해서 관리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일단 킵하고 다른 제품들도 좀 더 보기로 했어요. 이건 팬트리나 베란다에 두는 철제 수납장으로 워낙 유명한 제품이더라고요. 디자인 깔끔하고 무난했는데 아무래도 저희 목적인 주방 가전을 올려두고 쓰기에는 조금 불안해 보였어요.
이렇게 바구니를 활용하거나 선반 커버를 따로 구매해서 보완할 수는 있는데요. 이 선반 커버는 지금 품절이라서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더라고요. 아쉽지만 저희는 패스했습니다. 이건 선반과 도어 수납을 동시에 할 수 있어서 깔끔한 수납이 가능해요. 전체적으로 디자인과 실용성은 무난했는데 쇼룸에서 봤을 때 도어의 내구성이 좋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자주 열고 닫으면 오래 못 쓸 것 같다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이건 파우더 코팅 스틸로 만들어져서 습기에 강하다고 하길래 한번 둘러봤는데요. 사진으로 볼 땐 생각 못했던 부분인데 이게 문짝이 하나인데요. 손잡이가 딱 정중앙에 있어서 열고 닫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제품은 조립을 깔끔하게 못하면 안 맞는 티가 좀 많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희는 패스했습니다. 이건 컬러도 예쁘고 둥글둥글한 디자인이 정말 귀여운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사이즈가 좀 작은 편이어서 고민이 되더라고요. 유닛을 추가해서 보완할 수는 있는데 이렇게 쌓아서 쓰는 게 왠지 불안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이건 좁은 공간에 딱 수납만 필요한 경우에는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이건 주방 수납 유닛으로 나온 제품인데요. 도어 마감도 좋고 그 철제문 특유의 울리는 느낌도 없어서 퀄리티는 참 좋았어요. 저희가 둘 공간에 사이즈와 컬러까지 진짜 딱이라서 마음에 들었지만 이것도 가격이 좀 사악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거 찾아보니까 전국 품절이래요. 어차피 지금은 못 사니까 저희는 고민 없이 패스했습니다. 이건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도어까지 있어서 깔끔한 수납이 가능해 보였습니다. 무엇보다 사방이 메쉬 소재라서 통풍이 잘 될 것 같았어요. 나무 상판도 만져보니까 퀄리티가 꽤 좋아서 관리하기가 편해 보였습니다. 서랍이나 문짝을 열고 닫을 때 약간의 울림이 있기는 하지만 이건 사실 철제 수납장이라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았어요. 가격 대비 디자인과 기능, 내구성까지 모두 만족한 제품이라 저희는 이걸로 구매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새로 나온 신상과 베스트셀러들 소개해드릴게요. 이건 이번에 새로운 컬러로 나온 스툴인데 컬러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봄 시즌에 딱 어울리는 느낌이고 포인트 주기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보라색이 너무 예뻤어요. 이건 어린이 스툴로 나온 제품인데 동글동글한 다리 디자인이 정말 귀엽더라고요. 이건 오브제로 올려두거나 화분 스툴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가성비가 정말 좋은 장식장이에요. 디자인이 심플하고 튼튼한 구조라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조 테이블로 활용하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이건 베란다나 현관에 두면 딱일 것 같아요. 앉았을 때 불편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꽤 안정감이 있고 좋더라고요. 포인트 소품으로 둬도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재사용 가능한 지퍼백을 구매하고 싶었는데 이번에 이케아에서 신제품으로 출시됐더라고요. 사이즈별로 3개가 한 세트고 소재도 굉장히 부들부들해요. 저는 이것도 하나 사왔어요. 사용 후기는 뒤에서 한 번에 정리해드릴게요. 비슷한 제품들 찾아보면 많긴 한데 이건 적당히 무게감도 있어서 막 흔들리거나 불안하지 않더라고요. 지금은 할인도 들어가서 가격대도 꽤 괜찮습니다. 이건 홈페이지에서 발견하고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던 조명이에요. 배터리 조명인데 이렇게 촛불처럼 은은한 불빛이 포인트예요. 그리고 이것도 이번에 새로 출시된 조명인데요. 깔끔한 디자인에 은은한 무드 조명이 정말 예뻤어요. 이렇게 전등갓을 돌리면 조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약간 광택이 도는 소재고 컬러는 이렇게 3가지 있었어요. 다음은 제가 이번에 구매한 제품들 중에서 10,000원 이하 추천템 6가지, 그리고 철제 수납장 후기까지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핸드타올이에요. 이케아 수건은 얇아서 내구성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자주 바꿔가며 쓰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고리가 달려있어서 걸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저는 주방 타올로 사용하려고 구매했고요. 저희 집 하부장에는 문고리가 없어서 흡착식 후크를 이렇게 달아줬어요. 여기에 타올을 걸어두고 사용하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깔끔한 디자인이 매력적인 파스타 접시예요. 약간 광이 도는 소재에 화이트 컬러라서 음식을 담았을 때 돋보인다는 장점이 있어요. 무난하게 쓰기 좋은 제품이고 가격대도 정말 괜찮아서 여러 개 장만해두고 쓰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 이케아에는 이렇게 조리도구 트레이 종류가 정말 많더라고요. 칸칸이 나눠진 트레이라서 조리도구 외에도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인덕션 서랍장 아래에 잡동사니를 보관하려고 한 칸짜리 트레이를 구매했어요. 이렇게 보관하니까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 딱 알아볼 수 있어서 좋아요. 이건 양말이나 속옷을 보관하기 좋은 수납함이에요. 저는 강아지 옷이랑 용품들을 정리하려고 구매했는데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재활용이 가능한 폴리에스테르 재질이고 칸막이도 꽤 튼튼한 편이에요. 이케아에서 안 사오면 서운하다는 린리그 행주예요. 깔끔한 체크 패턴과 스트라이프 디자인이 정말 예뻐요. 행주치고 사이즈도 꽤 커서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 덮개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책상에 쉽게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는 컵홀더예요. 저는 사실 이게 굳이 필요할까 싶었는데 막상 써보니까 정말 편하고 좋더라고요. 대부분의 컵 사이즈는 잘 들어가는 편입니다.
무엇보다 키보드나 마우스와 거리를 두고 있어서 물 쏟을 걱정 없고요. 책상 공간도 훨씬 넓게 쓸 수 있어요. 컬러는 이렇게 두 가지 있으니까 취향에 맞게 골라보세요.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지퍼백이에요. 여러 번 재사용이 가능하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크기는 총 3가지 구성이고요. 컬러는 굉장히 튀는 편이긴 해요. 실리콘이라 냄새가 좀 날 줄 알았는데 냄새 전혀 안 나고 밀폐력도 정말 좋았어요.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해서 관리하기도 편합니다. 저는 남은 채소 보관할 때 잘 쓰고 있어요. 마지막은 이번에 구매한 철제 수납장인데요. 사실 이건 처음에 다용도실에 둘 생각으로 구매한 건데 조립 후에 완전히 다른 용도로 바뀌었어요. 집에 와서 조립을 완성하고 보니까 다용도실에 두기에는 조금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건 남편의 위스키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위스키장도 필요해서 알아봤었는데 유리장식장은 뭔가 너무 아재 느낌이 나서 좀 고민이 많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메쉬 소재로 된 장에 두니까 은은하게 비치는 게 적당히 멋있고 좋더라고요. 결국 다용도실에 둘 철제 수납장은 다시 사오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정해둔 제품은 있어요. 이건 설치해보고 다음 영상에서 자세한 후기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늘은 이케아 제품들을 쭉 둘러봤는데요. 저는 사실 이사를 많이 다녀서 매번 살림살이를 새로 장만해야 했던 상황들이 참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디자인과 가격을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이케아 제품들을 많이 사용했던 것 같아요. 특히 쇼룸에서는 다양한 인테리어 팁도 얻을 수 있고 자유롭게 체험할 수도 있으니까 남편과 데이트 기분도 낼 겸 자주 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저처럼 계절이 바뀔 때 한 번씩 매장 가셔서 기분 전환도 하시고 집에 대한 새로운 영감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이케아 쇼핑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쑹라이프 채널을 구독하시면 매주 다양한 리빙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살림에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